예, 안녕하세요. 드라이브 코리아입니다. 오늘 <laughs> 차량을 제가 차주 인터뷰하러 여기 나와 있는데, 네, 이런 차 제가 <laughs> 오늘 처음입니다. 예, 보시면은 에메랄드, 예, wrapping이 돼 있어서 어, front lip도 돼 있고요. 보시면은 구조 변경되어 있는 배기도 돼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차량 지금 IG 모델인데 차주분 오늘 만나서 예, 인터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차주분 잠깐 나와보세요. <laughs> 차주분, 제가 사실은 인터뷰 하면은 실내에서 들어가서 이제 시작하는데 오늘 차량이 너무 <laughs> 제가 예, 이게 튜닝이 많이 돼 있어가지고 간략하게 외관만 설명하고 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간략하게 자기소개만 부탁드릴게요.
어, 저는 인천 주안 쪽에서 거주하고 있는 스물아홉 살 최민성이라고 합니다.
스물아홉 살이요?
네. <laughs>
<laughs> 이 차량 좀 잠, 잠깐 소개 좀 해주실 수 있나요? 보시면 여기 front lip도 돼 있고 뒤에 보면은 스포일러도 돼 있더라고요.
네.
이 배기도 지금 구조 변경 돼 있는 거죠?
네, 구조 변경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간략하게 또 뭐 돼 있어요, 이 차량에?
휠도 있고 뭐 제가 조그만하게 그냥 휠에다가 <laughs> wrapping도 간단하게 제가 이건 직접 한 건데 너무 좀 약간 좀 약간 허접해 보이시는데.
<laughs> 아,
<laughs> 네, 그거랑 뭐 이제 뭐 캘리퍼 도색 같은 것도 해놓은 부분도 있고.
아 여기 여기 이 부분이요? 아, 그러면 자세한 얘기는 차량 예, 실내에 들어가서, 지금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laughs> 실내 들어가서 인터뷰 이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고 구독, 좋아요, 응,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려요.
예.
부탁드립니다.
<laughs>
오늘 만나시는 차주분은 재무설계업에 종사하시는 이십 대 회사원이셨습니다. 오늘 소개된 차량은 그랜저 IG 휘발유 모델로서 차량에 많은 관심이 있어 동호회 회장을 맡고 계신 차주분의 많은 에피소드와 차량의 장단점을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예, 차량 실내로 왔습니다. 오늘 날씨 너무 추워가지고 <laughs> 간략하게 자기 소개를 했는데 그래도 다시 한번 간략하게 소개랑 이 차 스펙 좀 말씀해 주세요.
<laughs> 네. 인천에서 주안 쪽에서 거주하고 있는 스물아홉 살 최민성이라고 하고요. 이 차의 스펙은 그랜저 IG 이 점 사 휘발유 모델이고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예.
그 엔진 보증이 평생 보증이라 엔진 쪽에 뭐 이씨유를 건들거나 그러진 않았어요.
아, 지금 사실은 제가 알기로는 차주분이랑 잠깐 말씀 나눠봤는데 지금 동호회 활동을 지금 지역장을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어떤 거 활동하고 계세요?
엔진은 순정입니다. 네네네.
아, 동호회 활동은 인천, 김포 이쪽 일대에서 한 네다섯 군데에서 활동을 하고 있고요. 제가 동호회를 하나를 신설을 해서 기존에 있던 이제 인천에 있는 동호회를 하나를 같이 묶어서 연합동호회를 만들자고 해서 연합동호회 장으로 현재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회원수가 한 몇 분 정도 돼요?
페이스북 가입자로 따지자면 뭐 한 몇백 명, 한 천, 천 명 이 정도, 한 몇백 명 정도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모이는 공간이 협소한데 이렇게 한번 모이게 되면 어디서 이제 이렇게 주로 이렇게 활동하고 계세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모이면은 제가 좀 먹는 걸 좋아해서 좀 약간 뭐 저희는 좀 막 다 같이 뭐 위험하게 뭐 롤링이나 레이싱 이런 거는 한 적이 없고, 이동을 하더라도 저는 무조건 그냥 각자, 왜냐면 단체로 떼빙을 하게 되면은 사고의 위험도 노출이 많이 되게 돼 있고, 어 이제 뭐 대민무리에 무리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저는 그런 거를 추구하지 않는 연합장이고, 뭐 어디서 월미도를 가자, 그럼 월미도에 가서 어디 카페에서 커피 한 잔 먹고 수다 떨다가 뭐 어디 뭐 닭꼬치집 가서 닭꼬치 먹고, 먹는 위주로 해서 모이게 되고, 모이는 장소는 협의를 구해서 뭐 맥도날드 뭐 이런 데나 아니면은 좀 약간 큰 카페 그런 데에서 모임을 추구를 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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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타고 다니시는 차량이 튜닝을 좀 해놓으셨잖아요.
네.
예. 하신 계기가 어떻게 되세요?
저는 차량 쪽 이쪽으로 들어온 지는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어요. 그 차량을 같이 타고 다니던 친구가 하나 있는데, 같이 다니다 보니까 너무 재밌기도 하고 다 같이 이렇게 차량을 가지고 뭔가 이렇게 의논을 할 수 있고 공부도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기분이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시간도 가는 것도 모르고 이쁜 차량들도 너무 많고 해서 저도 한번 한번 해볼까 해서 하나 두 개씩 하다 보니까 뭐 전체 wrapping이라는 것도 하게 되고 계기 되는 거죠.
계속 이제 하나 두 개씩 하시게 되는 거예요. 그죠?
<laughs> 네, 이게 중독인 것 같아요.
<laughs> 그럼 이 차량 타시기는 뭐 어떤 차량 타셨었어요?
저는 국산차도 많이 타고 차를 뭐 여러 대 바꿨어가지고, 이전에는 이제 뭐 마세라티도 끌어봤고 에스엠 파이브도 끌어봤고 매그너스도 끌어봤고 뭐 티뷰론, 뭐 구아방 이런 것도 몰아봤고, 근데 좀 약간 저는 승용차 위주로만 몰았지 에스유브이는 몰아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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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이 그랜저 IG 모델을 왜 선택하게 되셨어요?
이제 이 전에 차가 제가 기블리를 잠깐 타, 마세라티 기블리를 잠깐 탔었는데 겉에는 멋있는데 솔직히 전 개인적으로 마세라티 내부는 좀 약간 저는 좀 국산차를 따라오지는 못한다라고 생각을 해요.
예.
내부 기능들만 보면은.
음, 네.
그리고 이제 제가 물론 뭐 나이가 많이 먹은 건 아니지만 이제 좀 어느 정도 이제 막 이제 삼십 대 좀 있으면 들어서니까 부모님도 모시고 다녀야 되고, 또는 제가 이제 사람을 만나는 일을 하다 보니까 대형 세단으로 좀 편안함을 추구하는 게 낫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랜저로 기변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 음, 예. 사실 기블리 저도 타봤거든요.
네.
뒷좌석은 사실은 너무 좁아가지고, 예, 성인들이 탈 수가 없어요, 거기는.
네. 맞습니다.
이게 이 점 사가 있고 삼 점 영이 있고, 사실은 이 점 이 디젤 모델이 있는데 단종이 돼서 안 나오지만 이 점 사하고 삼 점 영 중에 왜 이 점 사를 선택하셨어요?
네. 그 전에는 동호회 활동을 하기 전이었기 때문에 스피드, 네, 이런 거를 그냥 뭐 그렇게 신경을 안 쓰고 그냥 이 차보다 이 심장, 운전자가 중요하다라는 <laughs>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연비도 절감하고 대형 세단인데 편하게도 탈 수 있는 국산에서 그래도 이름으로는 최고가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그랜저로 선택하게 됐죠.
달리기 성능? 지금 계기판 보니까 지금 한 오만 킬로 주행하셨어요.
네. 네.
한 일 년 한, 한 육 개월 정도, 그죠?
네.
어, 육 개월 운행하시면서 이 차 단점이나 단점은 뭐셨어요? 아이지 이 점 사.
아, 시트가 제 몸무게가 많이 나오는 건지 모르겠는데 좀 숨이 빨리 죽더라고요.
예. <laughs> 예.
네, 숨이 빨리 죽어서 그것도 좀 문제고, 그리고 미션이 좀 약간 제가 봤을 때는 완전 약한 건 아닌데 좀 튕기는 경우가 많아요.
아. 예.
제가 물론 paddle shift 이걸 해놓은 거예요.
네.
이걸 또 튜닝을 해놓은 건데 이걸 자주 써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미션도 많이 튕기는 것 같고, 단점은 뭐 그 정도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은 단점이 있으면 또 장점이 있는데, 장점은 뭐셨어요?
네.
기존에 뭐 기블리를 타셨으니까.
네. 장점은 진짜 편안함. 그 배기를 하기 전에는 진짜 안방에서 혼자서 앉아있는 느낌? 아, 진짜 너무 조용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거는 진짜 완전 조용히 진짜 혼자서 편안하게 타실 거면 최고인 것 같고, 그리고 기능 면에서도 뭐 대형 세단 치고 뭐 이 정도면 저는 개인적으로 만족하고, 그러니까 자기만의 공간을 확실하게 만들어 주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예. 이 차량 지금 타시면서 만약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한테 추천한다면 어떠한 이유 때문에 이 아이지 모델 추천하시겠어요? 예.
정말 아늑해요. 저만의 공간이 있는 느낌이고, 제가 그 전에 좀 약간 오래된 차량이거나 아니면 좀 약간 기분이 좀, 좀 약간 스포티한 차량들이었는데, 그리고 친구들 뭐 에스유브이 타는 친구 뭐 여러 가지 타는 친구 다 타봤는데, 그랜저 하나 저는 개인적으로 제 생각에는 나만의 공간을 확실히 만들어주는 느낌이에요.
예. 예.
이렇게 딱 뭔가 안락한 느낌?
음. 예.
아 진짜 나만, 나 운전자는 나 혼자고 방 안에서 혼자서 운전하는 느낌.
예.
네, 정말 이게 편안함을 추구한다면은 저는 그랜저 IG 타시는 거를 추천해 드릴 것 같습니다.
음. 예. 만약에 추천하지 않는다면?
추천하지 않는다면 좀 약간 스피드를 즐기시는 분들 있잖아요.
예.
아무래도 이게 휠베이스가 대형이다 보니까 길어요.
예.
길다 보니까 뭐 빠르게 이렇게 잽싸게 이렇게 지나가거나 아니면 좀 빠른 스피드를 즐기신다면은 이 점 사보다 삼 점 영이고, 그리고 뭐 다른 차량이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음, 예.
자동차 쪽에 계시는 모든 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이 딱 한 가지 있는데, 다 같이 자동차 문화만큼은 선진국으로, 일 등 선진국으로 갈 수 있게 다 같이 힘을 합쳐서 문화를 만들었으면 좋겠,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저부터도 그렇게 할 거지만 그 말씀 한마디 드리고, 이 차량은 그냥 딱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이 차량은 시몬스 침대 같은 치-, 차량이다.
예. 예. <laughs> 에이스가 아니고요?
<laughs> 네, 에이스 시몬스 뭐 그냥 엄청 안락하고 편하다 이런 느낌.
지금, 예. 오늘 차주분께서 사실은, 어, 지금 총평 잘 얘기해 주셨고, 이어서 말씀드리자면 이 그랜저 모델 사실은 저도 이제 소유하고 있고 또 주행하고 있는 모델이라서 단점을 조금 찾아보기 힘든 만큼 가격 대비 성능이 정말 좋은 차량이라서 지금 어차피 이제 구매하시려면 뭐 중고로 구매하셔야 되기 때문에 예, 고려를 잘 해서 구매하셔도 뭐 가족 구성원들이 있으시거나 아니면 뭐 어, 부모님들 같이 이제 여행 다니시거나 하시기에 정말 좋은 차량이니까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드라이브 코리아 요새 이제 이렇게 차주분 만나서 지금 영상을 이렇게 제작하고 있으니까요. 혹시나 차주 인터뷰 하실 의향이 있으시면 저희 일 대일 드라이브 코리아 채팅방 있거든요. 문의해 주시면 저희가 친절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유익하고 좋은 영상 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laughs> 좋아요.
구독 <laughs> 부탁해요.
<laughs>
<laughs>
Winterland whisper in my ear, make my troubles all disappear. Way beyond this wicked black, I feel the soft sand right under the warm sun in his.